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볼 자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 일 기사인데요. 삼성 폴더블폰, 얇고 넓어진 에이아이 미래입니다.
네.
삼성의 최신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세븐이랑 Z 플립 세븐 공개 소식이죠.
맞습니다.
이번 분석은 삼성이 어, 기존 폴더블폰의 약점을 어떻게 보완했는지, 또 에이아이 경험은 어떻게 차별화했는지, 그래서 이걸 정말 시장 주류로 만들 수 있을까? 그 핵심 전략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흥미로운 주제네요.
당신이 이 정보에서 뭘 얻어갈 수 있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바로 시작할까요?
네, 좋습니다. 이번 신제품들이 그냥 뭐 매년 나오는 업데이트 그 이상으로 좀 평가를 받는 분위기죠.
아, 그런가요?
네, 삼성이 폴더블 폰의 어떤 결정적인 순간, 이걸 만들려고 한다. 이런 분석들이 많아요.
음,
특히 그 하드웨어 개선이랑 에이아이 기능을 더 깊게 넣은 거, 이게 어떤 시너지를 내서 사용자 경험을 확 바꿀 수 있을지, 이게 좀 관전 포인트 같습니다.
그렇군요. Z 폴드 세븐부터 한번 볼까요? 역시 가장 눈에 띄는 건 그 두께랑 무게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접었을 때 두께가 팔 점 구 밀리미터, 무게는 이백십오 그램. 와, 전작보다 엄청 얇아지고 심지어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보다 가볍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기사 보니까 어떤 기자는 그냥 무심코 집어들었다가 어, 이거 에스 이십오인가? 했던 얘기도 있더라고요.
하하, 네. 그 정도라는 거죠. 이 수치가 중요한 게 사실 그동안 폴더블폰 대중화의 가장 큰 걸림돌, 이게 휴대성 문제였잖아요.
맞아요. 두껍고 무겁고.
네. 이걸 그냥 정면으로 돌파하겠다. 이런 시도를 보입니다. 이제 뭐 디자인이나 스펙 경쟁 이걸 넘어서 진짜 바형 스마트폰하고 실질적인 사용성 경쟁을 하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아, 그 두껍고 무겁다는 선입견만 깰 수 있다면 잠재 고객층이 확 넓어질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휴대성 단점은 줄이고 대신 폴더블만의 장점은 에이아이로 확 키우려는 것 같아요.
네네. 펼쳤을 때 그 팔 인치 대화면 경험이 좀 인상적인데 예를 들면 게임하다가 공략이 궁금하면 화면에 이렇게 원을 그리기만 해도요.
네.
게임 화면은 그대로 두고 옆에 에이아이 검색 결과가 딱 뜨는 거예요.
아, 편리하겠네요.
네, 그리고 폰을 반쯤 접는 그 flex 모드 있잖아요.
네.
거기서는 화면 절반씩 다른 옷 사진 딱 띄워놓고 에이아이 비서 제미나이한테 이 상황에 뭐가 더 나아? 이렇게 추천받을 수도 있고요.
바로 그 지점. 그게 핵심입니다. 하드웨어 형태, 그러니까 대화면이랑 flex 모드, 이게 에이아이를 쓰는 방식 자체를 다르게 만드는 거죠.
음,
노태문 사장이 왜 가장 진보한 스마트폰 경험이라고 자신했는지 그 배경에는 이런 폼 팩터 맞춤형 에이아이가 있는 겁니다.
아하,
정보를 그냥 보여주는 걸 넘어서 폴더블 그 구조 자체를 활용해서 더 직관적이고 뭐랄까 다채로운 에이아이 상호작용을 만들겠다. 이런 전략인 거죠.
그렇군요.
그럼 Z 플립 세븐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이것도 재미있는 변화가 있던데 커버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접었을 때 바깥에 보이는 화면, flex window요.
네, flex window.
이게 베젤을 확 줄여서 사 점 일 인치로 커졌대요.
네, 꽤 커졌죠.
그러니까 폰을 안 펼치고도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아진 거죠. 뭐 문자 답장이나 음악 듣는 건 기본이고 이번에는 플립 시리즈에서는 처음으로 삼성 덱스 기능까지 지원한대요.
아, 덱스까지요?
네. 폰을 모니터에 연결해서 피씨처럼 쓰는 거예요. 활용 범위가 진짜 넓어지는 셈인데요.
그렇죠. 커버 스크린 경험을 강화하는 게 플립 형태에서는 정말 본질적인 가치랑 연결되거든요.
네.
얼마나 안 펼치고 많은 걸 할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하니까요.
맞아요. 특히 이번에는 커버 스크린에서 바로 그 제미나이 라이브 음성 명령으로 뭐 비행기표 확인하고 일정 잡고 또 카메라로 내 옷이나 주변 상황 보여주면서 에이아이한테 조언 구하는 기능까지 들어갔어요.
어, 이야.
그러니까 접힌 상태에서의 에이아이 경험을 한 단계 더 끌어올렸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단순 편의성을 넘어서 약간 생산성까지 넘보는 시도다. 이 점이 좀 주목할 만합니다.
와, 정말 많이 발전했네요. 그럼 종합해보면 삼성은 이번 신제품들로 폴더블폰 시장에 어떤 변곡점, 이걸 만들겠다 이런 의지가 강해 보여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단점은 확 줄이고 폼 팩터랑 결합된 에이아이 경험이란 장점은 최대로 끌어올려서 이제 진짜 바 타입 스마트폰하고 제대로 경쟁하겠다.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칠월 이십오일부터 전 세계 출시 예정이고 가격은 Z폴드 칠이 이백삼십칠만 원부터 Z 플립 세븐은 백사십팔만 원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모든 변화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음, 좀 더 넓게 보면요. 이번 출시는 폴더블폰이 기술적으로 성숙하는 단계를 넘어서 이제 어떻게 차별화된 사용자 가치를 줄 거냐. 여기에 대한 삼성의 구체적인 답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냥 접힌다는 걸 넘어서 그 형태로 인해서 에이아이 경험이 어떻게 더 풍부해질 수 있는지 이걸 보여주려는 거죠.
네네.
물론 관건은 이거죠. 이 얇아진 디자인 그리고 깊어진 에이아이 기능, 이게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소비자들이 아, 정말 살만하다, 이렇게 지갑을 열 만큼 매력적일까 하는 점입니다.
그렇죠. 가격이 여전히 좀 부담스럽긴 하니까요.
네, 시장 반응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살펴보는 것처럼 삼성은 더 얇고 가벼워진 폴드 세븐, 그리고 커버 스크린 활용도를 높인 플립 세븐, 또 두 기기 모두에 아주 깊숙이 통합된 에이아이, 이걸 통해서 폴더블 대중화라는 목표에 다시 한번 도전하는 모습입니다.
네.
하드웨어랑 에이아이의 결합, 이게 핵심 키워드네요.
맞습니다. 자, 이제 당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네.
이런 하드웨어 개선 그리고 폼 팩터에 딱 맞춰진 에이아이 기능 강화가 정말 당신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방식 자체를 바꿀 만한 그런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까요?
음...
아니면 여전히 폴더블폰은 좀 특별한 취향이나 필요가 있는 일부 사용자들을 위한 그런 선택지로 남게 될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